오, 오, 뭐야? 아, 진짜 찌 내려가는 거 예쁘네. 네, 지금 저희가 지금 찌 맞춤을 하고 있는 건데, 지금 기술 사장님이 얼추 한마디까지 다 맞춰 놓으셨어요.
예. 예, 시간 관계상, 예.
예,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근데 저 지금 영상에서 보는 것처럼 저게 지금 한마디가 나와 있거든요.
예.
여기서 소자 오링 한 개만 한번 껴서 보여주시죠.
예. 예, 그 내려가나 안 내려가나 확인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큐피싱은 모든 제품이 찌맞춤이 동일해요. 슬림찌를 쓰시던 여명 블랙찌를 쓰시던 EV 와이어 세트를 EV 와이어를 쓰시던, 여기 이거 한번 보세요.
자, 요거 100분의 1짜리 하나 은색깔이거든요. 0.01이요. 요거 하나를 추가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지금 EV 와이어 상단에는 미세 조절용 이큐오링 중자, 소자, 극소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리고 어떤 채비를 쓰시던 간에 한 마디까지만 맞춰 놓으시고 소자 오링 한 개만 끼면은 그게 다 내려가든 안 내려가든 상관없이 낚시를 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물의 탁도에 따라서 약간 덜 내려갈 수도 있고 약간 좀 더 빠른 속도로 내려갈 수도 있고 그러는데, 우리는 어차피 계량화 돼 있잖아요. 오링이 100분의 1g이라는 그 무게로 눌러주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너무 신경 안 쓰고 하셔도 돼요.
오,
지금 찌를 보시면 서서히 내려가면서 시간은 좀 걸릴 거예요. 왜 그러냐면 현재 지금 그 비가 3일 동안 많이 오면서 물이 흙탕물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탁해진 상태다 보니까 맑은 물 때보다는 더 느리게 안착이 될 거예요, 아마.
그렇네요.
예, 조금 기다리셔야만 안착이 될 정도로 실질적으로는 저 정도까지는 덜 내려가도 큰 걱정 없어요.
그럼
근데 좀 있으면은 저게 뭐가 물에서 뭐가 잡아당기듯이 이렇게 내려갈 거예요. 아, 저 정도까지는 전혀 신경 안 쓰고 하셔도 됩니다. 물이 너무 탁해서 일어나는 현상이니까.
그냥 쉽게 한 마디를 맞춰놓은 상태에서 소자 오링을 넣고 그냥 확인 안 하고 낚시해도 상관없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저 상태에서 그냥 한 마디, 낮에는 두 마디로 시작을 하셔가지고 저녁으로 가면서 한 마디까지 내려가는, 점진적으로 내려가는 이런 스타일로.
여명찌는 슬림찌는 세 마디거든.
예, 여명찌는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 슬림찌는 only 세 마디 하셔야 되고요.
only 세 마디.
예, 저렇게 해서 맞는 걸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수심 체크를 한번 하겠습니다.
그게 가장 좋죠.
수심도 아까 일부 얼추 맞춰 놨어요. 이게 뭐 일일이 다 하려면 시간이 너무 걸리기 때문에 제가 약간 수심을 맞춰 놓은 상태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15cm 내렸던 찌를 돌을 올리게 되죠. 맨 처음에 올려놓은 스톱은 그대로 있으니까.
그 채비 한번 보여주세요, 저는.
아, 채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채비 한번 보여주세요.
바늘을 달지 않은 상태 수심은 자, EV에 이제 미세 조절용으로 여기는 했고요. EV는 중간에다 놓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합사형 커넥터를 사용을 해서 합사 5cm의 완봉돌, 써클링 완봉돌을 체결을 했고, 현재는 수심 맞추기 전까지는 바늘 달면 안 되겠죠. 이렇게 해서 요거는 1.5g이고요. 여기 보면 1.5라고 써 있을 거예요. 1.5, 1.5고, 바늘은 여기다가 수심을 맞춘 다음에 제가 요거 6cm짜리를 매놨거든요. 여기다 요거 바늘을 외바늘로 매서 바늘에는 먹이용, 요 목줄에다는 아까 집어제를 이렇게 달아서 사용할 거고, 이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V가 지금 중짜? 봄가을용 중짜.
예, 중자 봄 가을용. 왜 그러냐면 여기 이제 커졌기 때문에 이게 워낙 1.5, 저희가 0.5나 1g을 썼었는데 1.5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중자를 쓰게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수심 체크를 두 마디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원봉돌 써클링이 출시가 되고 지금 많은 분들한테 전화가 와요.
예.
너무 재밌고 입질이 예쁘다고.
몸통 찍어서 동동거린다며요. 예.
근데 그 이유가 진짜 왜 그러는 거예요?
저항값이 기존 원봉돌하고는 차이가 많죠.
아, 이게 지금 저거다, 저거는.
블루길.
예, 저건 붕어가 아니다.
예.
붕어는 아까처럼 쫙 타주는 거고, 많은 분들이 여기에 농락당해가지고 허참질 났다는 게 다 이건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얘기하는 붕어 외에는 잡어인데, 요즘 잡어 중에 가장 극성을 부리는 게 뭐 살치, 블루길 이런 것들이죠.
예.
뭐 그래서 그래요. 또는 전차표 치어들이 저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번에 기자님 한번 그 얘기 하신 적이 있거든요. 이런 입질이 들어올 때는 그러면 채지 말고 지켜봐 봐라.
그럼 지켜봐야죠.
그러면 이게 붕어인지 잡어인지 알 수 있으니까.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손을 놓고 지켜보니까 붕어는 아니야.
그래.
100% 저거는 블루길이나 잡어입니다.
붕어의 생김새나 흡입 행태, 치이 행태, 먹이를 먹는 행태, 또 삼킬 때 그들이 하는 행동, 이런 여러 가지를 봤을 때 저런 입질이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그니까요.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이제 저수지마다 이제 그 극성을 부리는 잡어들이 종류가 다 좀 달라요. 어디는 뭐 피레미가 그러고, 어디는 뭐 살치가 그러고, 어디는 블루길이 그러고. 그러니까 지켜보면 알 수가 있어요.
이것 봐. 야, 이거 보이세요? 이 조그만 것들, 이 조그만 비닐. 이게 주 범인이지.
그렇지.
이게 요놈이 날 괴롭힌 거야. 야, 조금 빠르긴 했는데 왜 빨랐냐고요?
네, 왜 빠르게 올라왔을까요? 네, 왜 빠르게 올라왔을까요? 그걸 알아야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떡밥이 채 풀리기 전에 먹었으니까.
아,
떡밥이 풀려가서 작을 때는 천천히 올리는데, 떡밥이 채 풀리기 전에 들어가자마자 지금 안착돼서 얼마 안 있다 바로 올라왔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그 떡밥이 채 풀리기 전에 올라오면 이렇게 빠른 입질을 보입니다. 지금 보면 정확히 12시죠?
올라온다, 올라온다. 아, 올라오다 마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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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뭐야. 왜 거기서 멈춰.
불편한 거지. 먹다가 뭔가 이물감을 느껴서.
잡어가 조금 있네요.
한여름에는 생각보다 좀 덜 빠져요. 봄, 가을에, 뭐 겨울에도 그렇지만 봄, 가을에는 저녁이 되면 잘 빠지는데 한여름에는 아무래도 치어가 덜 빠집니다.
아, 진짜 찌 내려가는 거 예쁘네.
예술이 이제 80이니까 1m도, 1m, 메다찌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있는데
만들어 보는 것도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아쉽다. 80, 저 정도가 올라오는데 더 올라올 수 있다는 건데.
올라올 데가 없어서 못 올라오니까 1m짜리 뭐, 야, 저 찌 올라오네.
오, 와, 와, 이게
이 맛에 완복돌합니다.
어떻게 찌올림이, 와, 미쳤다.
아, 지금 빠졌어요, 바늘. 이거 지금, 신형 바늘 테스트를 좀 하고 있는데 뜰채에 들어가면 참 잘 빠지네요, 바늘이. 후킹률은 좋으면서 또 12시 정업률도 좋고.
저 모든 입질들이 전부 다 잡어.
잡어. 우리가 얘기하는 붕어 낚시꾼이 얘기하는 잡어. 붕어가, 물론 가끔 붕어가 그럴 때도 있지요. 그건 이제 너무 단단해서 흡입과 토출을 0.2초 만에 이루어지니까 찌까지 전달 시간이 될 시간이 없죠. 그러니까 계속 잡어가 건드는 것 마냥 그런 액션이 나오게 돼 있죠. 그죠? 참지 참. <laughs>
진짜 찌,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어떻게 된 거야? 아, 깊게 먹었어.
오!
뭐야? 붕어 진짜 예뻐요.
자, 붕어요. 자, 보세요.
지금 보이나요, 이거?
보이나요?
와.
가자. 고맙다.
아니, 기술사장님이 아까 전에 외바늘로 할 때 떡밥 다는 방법을 좀 알려주신다 그랬잖아요.
네. 네. 예.
집어제를, 집어 그 용, 예, 같이 하는 거.
아, 먹이용하고 밑밥용하고 같이 다는 방법.
예, 그거 한번 보여주시죠.
예, 그렇게 할게요. 자, 보시면 일단 먹이용을 먼저 답니다. 이렇게. 먹이용을 단 다음에, 아까 제가 집어제 떡, 아, 이거 좀 삐뚤어졌네, 조금. 아까 제가 집어제 떡밥 달았죠? 그걸 이렇게 잡아서 목줄, 먹이용을 단 목줄에다 이렇게 집어제를 다는 겁니다. 이렇게.
위에다.
예, 이렇게.
오.
예, 이렇게 달죠.
오.
이렇게 되면 바늘 하나에다가 그러니까 먹이용은 바늘에 달고, 집어용이라고 쓸게요. 그냥 뭐 집어용은 바늘 목줄에다 다는 거죠. 그래서 물을 50% 정도 주면 어느 떡밥이든지 이렇게 달기가, 한 손으로 달기가 편해요. 그겁니다. 그 큰 적이 없어요. 어려운 것도 없고. 바늘 이렇게 달게 되면은 우리가 속된 표현으로 공갈 입질이 없죠. 거짓 입질이 없는 거죠. 올라오면 거의 이제 뭐 한 마디다 두 마디다 그 이상 연속적 지속적인 속도로 올라오게 되면 붕어라고 봐야죠. 어우, 찌 이쁘다.
Nice nice.
오우.
Circling의 특징을 한번 말해 주시죠. 원봉돌.
서클링의 특징이?
네, 원봉돌 circling.
원봉돌 서클링의 가장 큰 장점은 우리가 이제 그 swivel을 이 분할로 쓰게 된 이유가 작게 할 수 있기 때문이었죠. Swivel을 0.2g부터 시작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근데 그게 이제 단점이 있다면 너무 작아서 다루기가 너무 어렵죠, 나이 먹은 분들은. 근데 서클링 원봉돌 같은 경우는 뭐 0.2g이 아니라 1g이라도 0.2g에 못지않은 그런 입질 패턴을 보이죠. 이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기능 면에서는 회선 운동이 잘 될 수 있게 말 그대로 서클링 가운데 구멍이 뚫려 있거든요. 구멍이 뚫려 있어 가지고 저항값이 거의 없다는 거죠. 360도 어느 방향으로 수평 이동을 하더라도 유체 저항이 현존하는 봉돌 중에서는 가장 작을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입질이 예쁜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지금 1.5g을 쓰고 있는데도 뭐 swivel 0.15g 못지않는 그런 찌올림 폭이나 또 마리수나
Swivel 1.5요?
0.15.
아, 0.15. 0.15. <gasps> 씨.
워낙 찌올림 크잖아요. 그러니까 swivel의 장점과 원봉돌의 장점을 다 가지고 있죠. 서클링 원봉돌은. 일단 부피가 큼에도 불구하고 유체 저항은 최소화 시켜줬기 때문에 그게 가장 큰 매력이죠.
오, 오, 뭐야? 와, 이거 진짜, 와, 이거 유튜브 진짜 빨리 나가야겠다. 아, 이 찌올림은 진짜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와, 장난 아닙니다.
바늘털이를 언간이 하셔야지.
와, 대박이에요.
그렇게 심하게 하면
아, 나 지금 옆에서 보면서, 막, 와, 아, 이런. <laughs> 아, 진짜 대박이다.
Nice, thank you. 요번에 새로 개발하는 떡밥은 일명 강호밥인데요. 조금 더 지금 1년 다 돼갑니다.
그거 진짜 오래됐어요.
1년, 지금 테스트한 지 1년이 다 돼가요. 그래서 올 여름만 끝나면 작년 가을부터 한 거니까요.
아니, 기술 선생님, 우리가 <laughs> 아, 이거 이런 거 나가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신제품을 만들고 떡밥을 만들고 그러니까 레시피를 만든 거 이런 거 얘기하면 진짜 1년 동안 테스트한 거를 안 믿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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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계절 전국에서 하지 않으면 이걸 내보낼 수 있나요?
아니, 뭐만 하면 1년이고 2년이라고 그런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나 솔직히 상처받았어요. 진짜로. <laughs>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는 게 지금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한테 진짜 별것도 아닌 건가? 막 이런 생각 가끔 들더라고요.
응? 내 거 들어가는 거라고? 왜 안 나와?
와.
이렇게 잘 나오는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잘 잡으시는 거예요, 지금? 지금 길 사장님이 잘 잡고 계신 이유 중에 하나가 강호밥이라 그래서 개발 중인 그 떡밥이 하나 있는데 그게 지금 거의 1년이 다 돼갔어요.
어우.
조금 더 안정화가 되면은 저희가 공개를 할 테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원봉돌은 중짜 2부에다 썼잖아요. 층수가 6층, 6층입니까?
예.
네, 지금 6층이라고 합니다. 여름으로 갈수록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다는 점 그거 잊지 마시고요.
여름으로 가면 내려가야죠, 당연히.
네. 아, 지금 제가 이게 조금 약간 불편한 감이 뭐냐면 제가 지금 올스네이크 15cm에 고정이 되어 있잖아요.
예.
이게 만약에 EV를 썼다면 조정을 해가지고 더 부드러운 입질을 만들 텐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게.
그랬죠.
와.
이거 봐요, 이렇게. 얼마나 깨끗해.
와, 씨.
아휴, 낚시하기 싫어서 그냥 대충 던져놓고 있어도 이렇게 올라오는데. 아유.
야, 오늘 원봉돌 써클링은 역시나. 네. 지금 거의 해가 떨어지고 8시부터 지금 10시 반, 한 2시간 반 정도를 했는데 더 이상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뭐 계속 이럴 테니까 그냥 계속 반복이라서요. 지금 짧은 시간 동안 31마리가 넘어갔어요, 지금 벌써. 근데 지금 영상에서는 나오는 거는 이제 정해져 있겠죠. 왜냐면 이제 찌올림 좋은 것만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근데 마리수로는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느끼는 거는 편대, 메카닉 편대가 입질이 이렇게 좋은 이유는 진짜 날개가 독립적으로 움직여서 그런 것 같은데.
그렇죠. 이물감 덜 느끼고 또 입안에 깊이 들어갈 때까지.
네.
그러니까 흡입을 해서 먹을 거라고 판단을 할 때까지 그 시간을 벌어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아, 그래서 그렇구나.
그러니까 바로 고개를 돌려서 들어 올리는 현상 때문에 찌오름도 굉장히 높고, 그래서 잔망스러운 거 그냥 내비두면은 걸러내고 나서 나면은 쭉 벌어지는 이런 게 있는 거죠.
네.
뭐 써클링 원봉돌 같은 경우는 그냥 입안에 들어가면 거의
이게 진짜 대박이에요.
그냥 들어 올린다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 물도 탁하고 비도 많이 와서 되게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비도 왔다가 해 떴다가 계속 이러니까. 근데 제가 느낀 건 뭐냐면은 어쨌든 원봉돌 써클링은 외바늘이라서 그런지 먹는 게 확실히 표현이 됐다. 그리고 찌올림이 예뻤고, 그냥 솔직히 말해서 편대하시는 분들이 원봉돌이 마리수를 잡아봐야 얼마나 잡겠냐, 마리수는 편대가 짱이다, 이런 게 있어요. 저도 그렇고요. 근데 오늘 해본 결과는 와, 그렇지 않네요. 이게 원봉돌 써클링이라서 그런 건지 그런 거겠죠?
그러면 원봉돌 써클링이라서 그전에도 이제 이런 멘트를 한번 한 적이 있을 거예요. 어쩌면 편대를 잡을 수도 있는, 편대를 능가할 수도 있는 봉돌이 써클링이다.
맞아, 맞아요.
예, 그렇게 했었죠. 근데 이제 써클링은 0.9까지 쓰게 돼 있고, 그람수로 따지면 원봉돌은 써클링 원봉돌은 1g부터 3.5g까지 나와 있죠.
5까지 있고.
0.5g 단위로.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1.5g을 해봤고요. 예, 1.5g이 제가 보기엔 액션이 0.15 못지않은 액션이 나와요.
장난 아니에요. 스위벨로 봤을 때.
예, swivel로 봤을 때 0. 몇 단위, 뭐 0.5 이하의 액션이 나오는 게 저희가 느꼈거든요.
맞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상당히 크죠, 부피가.
엄청 크죠.
부피가 swivel 치면은 아마 5배, 10배는 될 거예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항값은 그렇게 많지 않았다. 오늘 그거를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메카닉은 저도 이제 제가 써보면서 느낀 건 뭐냐면은 여유가 있다.
네.
편대 낚시를 하실 때 보통은 자꾸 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여유가 있게 낚시를 했다. 이게 저는 진짜 좋은 것 같고, 여유를 내가 가지고 있다가 약간 놓쳤을 것 같은데?
네.
했는데도 물고 있어요. 이게 진짜
그게 날개가, 편대가 각개 개별적으로 독립적으로 움직이면서 입안에 들어가 가지고 판단을 할 때까지 여유를 주기 때문에, 그래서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지금 이 찌올림을 다 보셨을 텐데, 저희가 알려드리는 매뉴얼은 진짜 기본이에요. 그래서 그걸 해보시고 나서 응용을 해보셔야 이 맛을 아시니까 꼭 그거 잊지 마시고요.
네.
이 영상을 보고 끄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이큐피싱 치셔서 가입해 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아, 이런 영상 찍어주세요, 이걸로 잡는 낚시하는 영상 보고 싶습니다, 이런 거 댓글 달아주시면 그거 채택해서 저희가 해볼 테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십시오. 그럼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